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정말 또 좋은 차량 계속해서 또 소개를 많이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 쌍용의 토레스 모델입니다. 이 차량이 또 요즘 굉장히 돌풍을 일으키고 있죠. 디자인 자체가 <laughs> 굉장히 멋있어요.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코란도 C가 아니라 그냥 코란도였죠. 코란도 모델을 좀 약간 좀 베낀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가 약간의 그런 로망이 남아있고, 전면부는 정말 색다릅니다. 약간 좀 덤프트럭 같은 느낌도 나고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너무 이뻐서 정말 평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들고 품질도 괜찮고 승차감도 좋고 대체적으로 거의 많은 오너분들께서 만족하시면서 타고 계시죠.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대략 9대 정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마도 이제 마음에 드시는 차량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대 한 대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생각보다 좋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은 4륜구동의 T7 등급입니다. 판매가는 2,590만원, 5만 킬로에 23년식이죠. 그리고 실내는 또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 이 브라운 시트도 이제 패키지이기 때문에 추가 옵션을 넣은 거예요. 그리고 4륜구동이기 때문에 사실 중형차이기 때문에 뭐 사실 CC로 봤을 때는 중형이 아니죠. 준중형이죠. 그런데 4륜구동이 굳이 필요한가 싶을 정도로 사실 4륜구동 쓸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4륜을 넣은 이유는 뭔가 하나 좀 다른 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쌍용에서. 그리고 렌트는 없었고 사고 교환도 없었고 미세누유도 없었습니다. 다 좋아요. 이 정도면. 자, 요 차량 연비는 그냥 그럭저럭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생각보다 차가 무겁기 때문에 한 8에서 한 12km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평균 연비가 그렇습니다. 복합 연비가. 자, 이 차량 또 워낙 또 매니아분들이 요즘 되게 많이, 굉장히 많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멋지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laughs> 한번 타보세요. 너무 좋아요. 이 차 신차가는 또 대략 한 3,700 정도 합니다. 신차가는 3,700. 추가 옵션이 이제 이 브라운 시트 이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무릎에 무릎 에어백이 있습니다. 무릎 에어백이 있고, 딥 컨트롤 패키지라고 해서 여기 전면부에 센터 컨트롤 앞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를 추가했어요. 자, 이렇게 추가 옵션이 무려 4개 있습니다. 이 차량 괜찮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트렁크, 뭐 파워 게이트 있죠. 파워 게이트 있고 사이드 커튼 옵션 있고 뒤에 공조기, 그리고 썬루프, 하이패스, 뭐 블랙박스, 여기도 있고요. 하이패스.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딥 컨트롤 패키지가 들어갑니다. 뭐 온도 조절 뭐 각종 하실 수 있고, 약간 좀 링컨의 모니터, 약간 링컨을 약간 베낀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나고, 나머지는 뭐 그냥 핸들이 좀 특이하죠. 이런 식으로 약간 U자 핸들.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평범합니다. 추가 옵션 4개 넣고, 성능 점검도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고, 그냥 뭐 완벽하죠, 이 정도면. 그리고 또 볼까요? 두 번째 차량 2450만원. 이번에는 그냥 이륜구동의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 같은 경우는 CC가 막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륜구동이 적당해요. 4륜까지는 필요 없거든요. 이 차량을 한번 볼게요. 이 차량도 추가 옵션이 2개 있습니다. 딥 컨트롤 패키지 그리고 value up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딥 컨트롤 패키지 들어가 있고 T5 등급이고 2450만원, 33,000km, 23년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크 그레이 색상에 내비가 굉장히 크죠. 요즘은 또 이렇게 크게 나오기 때문에 약간 링컨이랑 좀 비슷한 내비 같아요. 디자인이 좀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따로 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렌트 없고 사고 이력 없죠. 아무것도 없죠. 세부 상태도 뭐 보시면은 뭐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런 차 사시면 돼요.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트는 이렇게 깨끗하죠. 시트 깨끗하고 나머지는 뭐 특이한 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볼까요? 2890만원, 하얀색이죠. 이번에는 밴이고 이륜구동 TV7이에요. 신차가는 3150만원, 판매가는 2890만원. 생각보다 세죠, 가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 신차가 이 차값이 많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거의 준신차급으로 이 차량은 뒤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밴 형태로 되어 있어서 잠을 잘 수가 있어요. 9400km 24년식입니다. 이번 연도에 출고를 했기 때문에 파워 게이트 옵션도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반자율 이런 식으로 딥 컨트롤 패키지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이 안에 이제 통풍과 열선 조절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동 시트 있죠. 이렇게 옵션이 있고 또 브라운 시트 패키지도 이제 넣은 거죠. 추가 옵션 넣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거의 풀옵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괜찮죠? 자, 사고 교환 전혀 없고 미세누유 전혀 없고 완벽하잖아요. 자, 또 볼까요? 다음 차입니다. 2100만원. 이 차량은 어떤 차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색상은 다크 그레이에 밀크 베이지가 들어갑니다. 오, 예쁘죠? 되게 조화가 잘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다리 모양이 되게 예쁘죠? Skid plate 사다리 모양 예쁩니다. 여기도 4개 예쁘죠? 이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있어요. 이빨 6개에다가 이렇게 지팡이가 2개씩 좌우에 있죠. 자, 이륜구동 가격 자체가 굉장히 싸죠. 2100만원, 14,000km, 23년식. 주행거리 자체가 일단은 너무 짧아요.
주행거리가 특징입니다. 하지만 사고 교환이 있어요. 그래서 쌉니다. 사고에 다행히도 사고에 포함이 안 돼요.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만 있습니다. 본네트 뚜껑, 라디에이터 스포터 단순 수리했어요. 그리고 렌트 없고 미세누유 없고, 이 차량은 전부 다 휘발유이기 때문에 휘발유 좋아하시는 분 추천드릴게요. 자, D컨트롤 패키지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여기 보시면 이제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이 안에. 그리고 깨끗하죠? 수납함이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선루프도 추가 옵션 넣었고요. 이런 식으로 내비도 넣고 또 시트도 넣은 겁니다. 추가 옵션 넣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되게 이 색상 너무 예쁘죠? 자, 이어서 또 볼까요? 2630만원. 자, T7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2630 만 킬로 23년식. 색상은 이제 검정 바디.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이런 식으로. 이빨은 6개 있고요. 성능 점검. 자, 사고 교환 없습니다. 이 차도 무사고. 자, 그리고 렌트 없고 휘발유 차량이고 미세누유 없고 그냥 뭐 괜찮잖아요. 준신차 느낌이죠. 사이드 커튼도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있고 D컨트롤 패키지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그냥 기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넣었어요. 완전 무사고 검정색. 또 볼까요? 다음 차 2960. 자, 이번에는 T7 1인 신조의 썬루프가 들어간 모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빨 6개 똑바로 다 있고, 자, 판매가 2960만원, 15,000km 23년식입니다. 자, 렌트 없었고요. 사고 교환도 없었고, 자, 세부 상태 미세누유도 없었고 그냥 뭐 새 차 느낌이잖아요. 자, 추가 옵션 파워 게이트 그리고 썬루프 넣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시트 이거 추가 옵션이죠. 넣은 거예요. 그리고 전동 시트 조수석까지 넣은 겁니다. 추가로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뒷좌석 열선, 핸들의 반자율 이것도 추가 옵션 넣은 겁니다. 그리고 시트가 상당히 깨끗하죠. 사람이 안 탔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D컨트롤 패키지도 넣은 겁니다. 추가 옵션 한 거예요. 자, 핸들을 보시면은 핸들도 너무 이쁘지만 여기 기어 레버도 굉장히 센스가 있어요. 휠도 예쁘고 깨끗한 디자인, 멋진 디자인, 외관이 정말 멋지죠. 다음 차입니다. 이 차도 볼까요? 이 차는 이제 T7 2799만원, 색상은 이런 식으로 예쁘죠? 이 색상도. 이빨 6개 이상 없고 17,000km 24년식입니다. 이번 연도에 출고를 했어요. 사고 교환 있을까요? 없습니다. 자, 렌트 없고요. 미세누유 있을까요? 없습니다. 가격 방어력이 아직 연식이 좋기 때문에 꽤나 셉니다. 전동 시트 있죠. 그리고 브라운 시트 이거 추가한 거고요.
파워 게이트 있고요. 뒷좌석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사이드 커튼도 추가한 겁니다. 내비랑 후방 카메라, 디컨트롤 패키지 추가한 거고 핸들의 반자율도 추가 옵션입니다. <laughs> 이렇게 추가 옵션이 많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전부 다, 그리고 이 차는 천장 이쪽 루프 쪽에 잘 보이진 않지만 방음장치 되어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파워 게이트 들어가 있고 파워 게이트가 파워 트렁크입니다. 이 차량도 1인 신조라서 조금 마음에 들고 핸들 휠 같은 경우에도 베이스가 이제 20인치라서 꽤 큽니다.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자, 판매가는 2,799만원. 자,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아무것도 없죠. 자, 그리고 한 대만 더 볼까요? 2,590만원. 이 차량은 어떨까요? 자, 이 차량도 색상은 앞전의 차량과 똑같은 색상입니다. 실내는 이런 식으로 밀크, 약간 베이지 색상이 들어가 있고 판매가는 2,590만원, 23년식에 44,000km, 주행거리도 좋고 연식도 좋고. 자, 성능 점검, 사고 교환 없죠. 무사고에 렌트도 없고 미세누유도 없고 이런 차를 왜 안 삽니까? 핸들에 보시면 깨끗한 밤색 핸들에 반자율 추가 옵션 넣은 겁니다. 음성인식 반자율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파워 게이트, 디컨트롤 패키지, 열선과 통풍 온도 조절을 다 할 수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가 들어갑니다. 사이드 커튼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패스, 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이대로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연 가죽이죠. 자, 그리고 전동 트렁크 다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파워 트렁크, 파워 게이트 다 똑같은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드릴게요. 이 차도 너무 멋있죠? 자, 오늘 제가 여기까지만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제가 다양한 브랜드 정말 빠른 속도로 신규 모델 빨리빨리 빨리빨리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